네, 안녕하십니까. 손철수TV의 손철수입니다. 오늘은 저희 팀원 중에 일을 굉장히 꾸준히 그리고 잘하고 있는 팀원을 만나서 영업 방식, 그 중에서도 조합 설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선영 지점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여기 김선영 지점장님이 지금 계속 한 달에 거의 한 몇 건 정도 하죠?
아, 건수 말씀드려야 돼요?
네. 한 몇 건 정도 하죠?
40건까지는 아니고 30건 이상 하는 것 같은데요.
네. 지금 한 30건씩 계속 꾸준히 하고 있고요.
잘 세보진 않았어요.
한 100 중반대, 한 130, 150 이렇게 계속 꾸준히 하고 있는데, 그렇게 다 건을 하고 계속 꾸준히 활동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아, 계속 소개가 들어오니까요. 계속 들어오고 있으니까요.
계속 일이 그렇게 많은데, 저는 이제 다 뭐 대충 알고 있는 거지만 그 이유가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조합 설계를 하기 때문인데, 조합 설계라고 하는 거는 저는 내용은 알고 있는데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주시죠.
조합설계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예전에는 조합설계 하시는 분이 거의 없었거든요. 그냥 통으로 종합형으로 해서 뭐 DB손보면 DB손보, 현대면 현대 해서 암이라든가 이대진단 다 넣고 수술비라든가 이런 거 통으로 한꺼번에 이런 식으로 판매들을 많이 하셨는데, 저는 몇 번 언급해드린 것처럼 한 군데가 완벽하지가 않기 때문에 제가 비교를 하다 보면은 이거는 여기가 굉장히 저렴하고 내용이 더 좋네? 이거는 뭐 수술비 같은 경우는 뭐 어느 손해보험사가 뭐 약관 내용도 더 좋고 이게 더 유리하네? 그런 부분이 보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진짜 막 골라 담는 거죠. 골라 담아서 이렇게 조합을 하는 거예요. 좋은 것만 담아서. 컴퓨터 보면 조립 컴퓨터 있잖아요. 부품만 모아서 그런 식으로 조합을 하는 거예요.
다른 분들도 그렇게 보장이 좋거나 예를 들어서 보장 범위가 넓다라든지 아니면 보장 금액이 큰 부분이라든지 좋은 것들을 끼워가지고 조합 설계를 많이 하시는데, 그러면서도 더불어서 저렴한 보험료를 찾기 마련인데, 김선영 지점장이 말하는 조합 설계의 어떤 생각이나 방법은 어떤 부분이 다를까요?
저는 고객님께서 이제 계약을 어떻게든지 하게끔 만들어야 되겠다, 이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게 아니고요. 제가 하는 계약은 다 소개로 들어와서 의뢰가 들어와서 그걸 증권 분석을 하고 그 증권 내용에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면서 리모델링을 하면서 최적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같은 보험료로 최대 효과를 만들어내는 거를 하는 거거든요. 그 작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같은 비용으로 최대의 효율을 높이는 데 제가 그 포커스를 맞춰놓고 있는 거예요. 같은 비용을 매달 내는 보험료로 그 보장을 받기 위해서 고객님께서 가입을 하시는 거잖아요. 저라는 사람한테 가입을 했을 때 다른 분한테 가입한 거보다 나중에 보장받을 때 훨씬 더 많은 보장을 받을 수 있게끔, 그런 결과가 나오게끔 그렇게 분석을 하고 그렇게 조합을 해드리는 거죠. 거기에다가 포커스를 맞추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오래 걸리고.
그러면 요약하자면 낮은 보험료를 추구하는 게 아니라 적정한 보험료에 최대한 가성비가 좋은 보장을 추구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낮은 보험료만 맞추는 거는, 그거는 고객님께서 계약을 하고자 할 때, 고객님이 만약에 한 10만 원대 맞춰주세요 하면은 그거에 맞춰서 보장을 줄이거나 하는 거고, 저는 가격에 맞추는 게 아니라 고객님께서 할 수 있는 그 경제적인 여건에 맞춰서 최대한 보장을 늘리는 거죠. 보험료만 낮추는 거기다 목적을 두는 게 아니라 효율을 높이는 거.
만약에 그렇게 낮은 보험료만 원한다 그러면 저희 회사 내에서도 보험료 비교 프로그램이 있죠.
비교 프로그램은 있는데 자주 하는 연령대면은 제 머릿속에 어느 정도 이렇게 있는데, 자주 하는 연령대가 아닐 때는 비교 프로그램 봐서 지표를 삼는 거예요. 왜냐면은 연령대마다 아니면은 성별마다 진단비라든가 아니면 수술비라든가 이게 보험료가 다 다르거든요. 회사별로. 그럴 때 한번 비교 프로그램을 활용하기도 해요.
그래서 보통 일반적인 이제 설계사분들이 예를 들어 4인 가족으로 이제 남편분, 아내분, 첫째 애기, 둘째 애기 이렇게 해서 4인 가족이 이제 의뢰를 들어왔을 때 보통 대부분의 설계사들이 그냥 한 회사로 해서 아빠도 엄마도 A 회사, 애기 둘도 다 A 회사, 다 동일한 회사를 보통 일반적으로 하는데, 그렇게 할 경우에 본인은 그 각각 아빠, 엄마, 그리고 첫째 애기, 둘째 애기의 회사나 상품이 다 다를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아이들은 거의 비슷하게 가는 편이긴 한데 여자 남자는 조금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왜냐면 예를 들어서 뭐 A라는 생명사가 만약에 암 진단비가 저렴하다고 하면은 그거는 또 여자들한테 또 안 맞을 수도 있거든요. 특징적인 진단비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그럴 때 또 이게 갈리게 되는 거죠. 왜냐면 제가 추구하는 바가 같은 비용으로 고효율을 높이는 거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는 그렇잖아요. 막 여러 군데로 흩어지는 거를 귀찮아하시기 때문에. 근데 솔직히 고객님이 귀찮으신 건 아니고 제가 조금 더 손이 가는 거고 제가 시간이 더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건 뭐 중요하지 않고, 어찌됐든 고객님은 같은 비용을 내면서도 훨씬 더 효율을 높여주는 거니까, 저는 회사가 달라진다 하더라도 그게 최선의 선택이라고 하면은 여러 군데로 뭐 분리가 된다 하더라도 무조건 뭐 부부는 뭐 같은 데로 뭐 아이들은 뭐 같은 회사로 뭐 이렇게는 하진 않아요.
성별별로 연령별로 다 달라질 수도 있어요. 영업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효율은 떨어지죠. 솔직히. 지금 실적도 말씀하시고 개수도 말씀하셨는데 그거는 소개 들어오는 거 비해서는 많진 않아요. 사실은. 시간이 많이 걸려서.
그래도 어쨌든 일을 할 수 있는 거리, 그런 것들은 굉장히 많이 있는 거죠.
계속 한 달 이상씩 밀려가고 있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작년보다 올해가 더 많고 뒤로 갈수록 소개가 더 훨씬 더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작년보다 일이 더 훨씬 더 많아졌고 저는 안타까운 게 시간이 부족해서 일을 못하는 거지.
만약에 그러면 김선영 팀으로 만약에 입사를 하게 되면 지금 그런 부분에 대한 노하우는 당연히 이제 공유를 해 줄 거고요.
네. 아, 그럼요.
네.
저는 솔직히 제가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들여서 이거를 연구를 하고 제가 이제 뭐 나름 고객님들께서 어떤 부분을 원하시는지 그런 부분은 제가 이제 파악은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어떤 상품이 어떻게 특장점이 있는지, 예를 들어서 수술비라든가 진단비라든가 저는 그냥 상품만을 겉으로만 비교를 하는 게 아니라 약관이라든가 그런 부분까지도 파고 들어가서 비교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최선의 선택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쌓아놓은 노하우를 주변 분들 같이 일하는 팀원하고 나누고 싶어요. 같이 성장하고 싶어요, 솔직히. 저는 그래왔고, 제가 지점 관리를 하면서도 저희 팀원한테도 그렇게 해왔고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고, 노력은 제가 할 테니 <laughs> 옆에서 노하우를 같이 나누고 싶어요.
그러면 이상으로 같이 함께 성장하자고 이야기한 김선영 지점장님의 이야기 한번 들어봤고요. 저희 프라임에셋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입사 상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경기 서부권 계신 분들, 인천, 부천, 김포, 시흥, 그리고 광명, 아니면 저쪽에 서울에서도 서쪽편에 계신 분들, 구로, 가산, 합정, 화곡 이런 쪽에 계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김선영 지점장님과 함께 팀을 이룰 수 있는 거죠.
네.
네, 그러면 많은 연락 주시고요.
네.
이상으로 손철수TV였습니다. 끝!